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사지 장치용 진공컵 사건 해드릴게요. 이거 마사지 장치용 진공컵 사건이 이제 권리범위 확인 심판에서 여러 가지 논점들이 섞여 있는 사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논점을 한번 선결적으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확인 대상 발명이랑 특허 발명이랑 후등록 발명이랑 실시 발명이 있고, 권리범위 확인 심판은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의 권리범위 속보를 판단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근데 특허 발명, 확인 대상 발명, 실시 발명, 후등록 발명 요게 이게 판례 문구도 조금씩 다르고 약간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싹 정리해 드릴게요. 보시면 우리가 이제 권리범위 확인 심판은 권리범위 속보를 판단하기 위한 건데, 이제 그러면 권리범위 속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랑 그 권리범위 속보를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특허 발명은 어떻게 확정을 해요? 청구항을 기준으로 발명의 설명 참작을 해서 특허 발명을 확정을 해요. 아, 특허 발명의 구성요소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다. 이렇게 확정을 했단 말이에요. 특허 발명의 구성요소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확인 대상 발명을 어떻게 확정을 해요? 설명서를 기준으로 하고 도면을 참작해요. 됐죠? 설명서를 기준으로 하고 도면 참작해서 요것도 구성요소가 만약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다 이렇게 확정이 된단 말이에요. 특허 발명은 청구항을 기준으로 하고 발서를 참작하고, 확인 대상 발명은 설명서를 기준으로 하고 도면 참작하고, 이게 논리가 똑같아요. 아시겠죠? 이게 제가 이거 지어낸 말 아니니까 믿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 어떻게 확정이 되냐면요. 특허 발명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확정이 됐어요. 확인 대상 발명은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로 확정이 돼요. 이때 이거면 여러분들 특정이 된 거예요. 그죠? 140조 2항에 따라서 그 확인 대상 발명을 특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왜 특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권리범위 확인 심판 이런 거 자체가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랑 권리범위 속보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권리범위 속보를 아예 판단 못하면, 그죠? 그러면 이제 142조에 의해서 심결각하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전대차 판례가 어떤 의미냐면, 전부 구성을 전부 기재할 필요는 없지만 대응되는 구성 있잖아요. A는 A에 대응되고 B는 B에 대응되고 C는 C에 대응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A, B, C가 각각 대응이 되잖아요. 대응되는 구성을 차이점을 알 수 있을 정도로 확인 대상 발명에 이제 설명서랑 도면에 그렇게 기재를 하면 확인 대상 발명이 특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예를 들어드리면, 그 다음에 확인 대상 발명이 예를 들어서 설명서와 도면을 참작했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 prime으로 이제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확정이 됐어요. 그러면 봐봐요. A는 A에 대응되고 B는 B에 대응되고 C는 C prime에 대응되잖아요. 이 대응되는 구성을 차이점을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C는 C prime에 대응되는데 요와 C와 C prime이 균등 범위일지 균등 범위가 아닐지를 심판관이 이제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는 설명서와 도면을 기재를 해놔야, 그죠? 설명서랑 도면을 기재를 해놔야 이제 심판관도 아, 균등 범위에 속하니까 권리 범위에 속한다, 균등 범위에 안 속하니까 권리 범위에 안 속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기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권리 범위 속부를 판단하기 위한 것 자체가 이제 권리 범위 확인 심판이니까. 됐죠? 그러니까 설명서와 도면에 특정될 수 있을 만큼 이제 기재를 해야 되는데 그 정도가 어느 정도라고요? 구성을 전부 기재할 필요는 없지만 대응되는 구성을 차이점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기재를 해야 이제 특정이 된 거예요. 청구 원인으로 특정이 된 거예요. 됐고, 특정 끝났고 이제 확인의 이익 해볼게요. 확인의 이익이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 사실적 관점에서 동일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사실적 관점이라는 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 일사부재리 할 때 일사부재리가 164조잖아요. 일사부재리 할 때 동일 사실 동일 증거에 의해서 동일 심판 청구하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일사부재리라고 하잖아요. 거기서 동일 사실 있잖아요. 동일 사실. 그 동일 사실, 동일 사실적 관점. 여기서 사실적 관점이라는 게 뭔 말이냐면 일사부재리에서 사실적 관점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확인의 이익 자체라는 게 왜 존재하냐면, 만약에 확인 대상 발명이 A 플러스 B 플러스 C예요. 근데 이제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이 완전 다른 거예요. X 플러스 Y예요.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이제 특허 등록받은 사람이 얘한테 이제 권리범위확인 심판 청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적극적 권리범위확인 심판 청구하는 거예요. 특허 등록받은 사람이 확인 대상 발명 X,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대해서 권리범위확인 심판 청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지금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은 X 플러스 Y인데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설령 인용 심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X 플러스 Y에는 일사부재리 효과 안 미칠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왜 안 미쳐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랑 X 플러스 Y랑 일사부재리에서 동일 사실이 아니니까. 일사부재리에서 동일 사실은 뭘로 판단해요? 그 권리범위확인 심판에서 일사부재리에서 동일 사실은 확인 대상 발명의 동일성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그 특허권자가 인용 심결을 받아봤자 여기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에 일사부재리 효과 안 미치잖아요. 164조 일사부재리 효과 안 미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랑 일사부재리 효과 미칠 정도는 동일해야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일사부재리 효과 미칠 정도로 동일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요, 사실적 관점으로 동일하다고 말을 해요. 됐죠?
왜냐하면 심판관 입장에서도 바빠 죽겠는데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에다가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이렇게 청구해야지, 특허권자는. 그죠? 그래야 이 분쟁이 해결이 될 거 아니에요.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에다 권리범위 확인 심판 청구해서 인용심결을 받으면 이 실제 실시하고 있는 자는 아, 나는 이제 인용심결 받았으니까 실제 실시를 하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분쟁이 종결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려고 이제 심판관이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 실시하지도 않는 요거에다가 확인대상 발명으로 해가지고 적극적 권리범위 확인 심판 청구해요. 그래서 인용심결 받는다고 아무런 분쟁도 해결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심판관이 뭐더러 일을 해요. 됐죠? 그러니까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이랑 확인대상 발명이랑 어느 정도 동일해야 되는데 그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요, 일사부질 효과 미칠 정도로는 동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일사부질 효과 미칠 정도로 동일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요, 사실적 관점에서 동일하다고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사실이란 거 뭐냐면요, 일사부질에서 동일 사실 판단할 때 그 사실이에요. 됐죠? 그러니까 사실적 관점으로 동일해야 확인의 이익이 있는 거예요. 됐죠? 확인대상 발명이랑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이랑 사실적 관점으로 동일하지 않으면요, 142조에 의해서 심결 각하돼요. 확인의 이익이 없어서 적법성 흠결로 심결 각하돼요. 그 다음에 여기 끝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권리 대 권리 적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권리 대 권리 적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이 있어요. 이 권리 대 권리 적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 이거는 원칙적으로 부적법해요. 예외적으로 이용관계일 때 적법해요. 됐죠? 이용관계를 주장하면 적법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권리 대 권리 권리범위 적극적 권리범위 확인 심판은 이렇게 되는데, 그죠? 우리가 근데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어떻게 들어보냐면, 선등록 권리자가 특허를 뭘 받았냐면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받았어요. 됐죠? 근데 후 권리자는 특허를 뭘 받았냐면 X를 받았어요. 근데 확인 대상 발명으로 뭘 하냐면요, 확인 대상 발명으로 뭘 하냐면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해요. 그죠? 그러니까 선 권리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등록받았어요. 후 권리자는 X를 등록받았어요. 확인 대상 발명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권리 대 권리 권리범위 확인 심판이에요? 아니에요? 이 선 권리자가 있고 후 권리자가 있잖아요. 근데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청구를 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권리 대 권리 권리범위 확인 심판에서는 이제 그 무효 심판을 우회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적극적 권리 대 적극적 권리범위 확인 심판에서 권리 대 권리 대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이제 방지를 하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권리범위 확인 심판은 권리범위 속보를 판단하는 게 본질인데, 그죠? 이제 그 무효 심판을 우회해 가지고 권리범위 확인 심판의 기능을 넘어버리니까 우리가 그걸 방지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게 등록받은 거는 X고 후 등록받은 건 X인데 권리 대 권리 대 적극적 권리 대 권리범위 확인 심판 맞죠? 근데 확인 대상 발명이랑 후 등록 특허랑 너무 다르잖아요. 아시겠죠? 얘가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해야, 얘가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해야 얘한테 확인, 그, 이 확인 대상 발명을 통해서 인용 심결 받으면 얘가 사실상 권리가 이제 무효화되는 그 심결을 내린 거랑 실질적으로 동일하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한 건데, 아니 여기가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확인 대상 발명을 해서 적극적 권리 대 적극적 권리 범위 심판 청구해요. 그렇다고 해서 이 후등록 권리에 대해서 그 권리를 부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왜냐면 A 플러스 확인 대상 발명이랑 후등록 권리랑 너무 다르니까. 됐죠? 그러니까 확인 대상 발명이랑 후등록 발명이랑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해야 이게 권리 대 권리, 권리 범위의 심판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됐죠? 그럼 어느 정도 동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실질적으로 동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권리 대 권리, 권리 범위의 심판이라고 봐요. 됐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으면 뭐예요? 그냥 권리 범위 확인 심판이니까 그냥 허용이 되는 거예요. 됐죠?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권리범위 확인 심판에서 여러 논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 특허 발명을 확정을 해요. 특허 발명을 확정을 어떻게 하냐면요, 청구 범위를 기준으로 하고 발서를 참작해요. 그 다음에 됐죠? 그 다음에 확인 대상 발명을 확정을 해요. 확인 대상 발명 어떻게 확정을 하냐면요, 설명서를 기준으로 하고 도면 참작해요. 그래서 확인 대상 발명을 확정을 해요. 그 다음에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은 특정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인 대상 발명이 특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청구 원인으로서 특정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특정이 돼 있는지는 어떻게 판단해요? 전대차 판례처럼 전부 기재할 필요는 없지만 대응되는 구성을 차이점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기재해야 확인 대상 발명이 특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확인 대상 발명이랑 그 실제 실시하고 있는 발명이랑 그 사실적 관점으로 동일해야 확인의 이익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확인 대상 발명이랑 후등록 발명이 있다고 해봐요. 만약에 후등록 발명이 있다면 후등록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랑 실질적으로 동일해야 권리 대 권리 접근 범위 되는 거예요. 됐죠? 요거 관계를 잘 이해해놓고, 이거 헷갈리니까 요 판례 봅시다. 마사지용 진공컵 사건. 이 사건이 이게 선등록 권리가 요게 갑이 지금 선등록 권리자예요. 을이 지금 후등록 권리자거든요. 갑이 출원해가지고 등록받고 을이 출원해가지고 등록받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권리범위확인 심판 청구를 했어요. 확인대상 발명했다. 권리범위확인 심판 청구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인용 심결 나왔고, 그 다음에 심취도 간 다음에 인용 판결 났고 상고 가서 상고 기각돼서 적권범 가서 기각 심결 난 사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걸 정리한 게 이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마사지용 진공컵이라는 기술 내용을 이해할 필요가 있거든요. 마사지용 진공컵이 뭐냐면요. 여기가 2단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 내측이랑 외측이라고 해봐요. 그죠? 이 사건 등록 발명, 여기 피부에다가 이렇게 흡착을 시켜요. 그러면 피부에다 흡착을 시키면 이 피부가 이게 봉긋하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피부 건강에 좋대요. 이렇게 마사지를 한대요. 여기가 이게 누르면 여기 진공 상태가 돼가지고 여기가 진공 상태가 되거든요. 진공 상태가 돼가지고 이게 마사지가 되는 그런 원리예요. 그런 걸 이제 마사지용 진공컵이라고 해가지고 이 사건 등록을 받았단 말이죠. 근데 이 사건 등록에서는 뭘 유념해서 봐야 되냐면 여기가 이제 내측이란 말이에요. 여기 내측, 그리고 여기가 외측이에요. 외측. 내측이 외측보다 높은 구성. 여기 내측, 빨간색이 내측이잖아요. 이게 높잖아요. 외측은 밑에 있는데 내측이 높에 있잖아요. 그래서 높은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사건 특허 발명은. 후등록 발명은 어떻게 되냐면요. 후등록 발명은 여기가 내측이잖아요. 여기가 내측, 여기가 외측. 내측과 외측이 동일한 높이를 가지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사건 특허 발명이 선등록 특허거든요. 요거는 높이가 달라요. 내측이랑 외측이랑 높이가 달라요. 후등록 특허 있잖아요. 요거는 높이가 같아요. 내측이랑 외측이랑 높이가 같아요. 근데 확인 대상 발명은 어떻게 되냐면요. 대략 같은 높이로 형성된다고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내측이잖아요. 여기 내측이고 여기 외측이잖아요. 바깥에가 외측이잖아요, 여기가. 근데 대략 같은 높이라는 게 뭐냐면요. 여기에 스프링이 있어요. 여기 스프링이 있거든요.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평상시에는 내측이 더 위로 올라가요. 아시죠? 근데 당기면 동일한 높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높이가 동일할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높이가 다를 때도 있고 높이가 같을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그걸 설명서에다가 어떻게 썼냐면 이제 여러분들 권리범위확인 심판 청구할 때 그 설명서랑 도면을 기재하잖아요. 그 설명서와 도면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확인 대상 발명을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특정이 됐는지를 보는 거잖아요. 근데 대략 같은 높이라고 썼어요. 대략.
왜 대략 같은 높이라고 했었어요? 이게 스프링 때문에 높이가 달라지니까 대략 같은 높이라고 그렇게 쓴 거예요. 이러한 사실관계에서 우리가 봅시다. 확인 대상 발명 설명서에 대략이라는 표현을 썼어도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할 수 있다고 봤어요. 아시겠죠? 요거는 이제 약간 법리는 아니고 판결례거든요. 근데 판결례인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좋으니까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설명서를 기준으로 하고 도면 참작해서 확인 대상 발명 확정한 다음에 그다음 특정됐는지 보는 거잖아요. 특정됐는지는 어떻게 본다고 했어요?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할 수 있는지 기준으로 본다고 했어요. 아시겠죠? 전부 구성을 전부 기재할 필요는 없지만 대응되는 구성을 차이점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기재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할 수 있으면 특정된 거고요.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 못해요. 그럼 특정 안 된 거예요. 근데 대략 같은 높이라고 썼을 때 이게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할 수 있다고 봤어요. 왜 대략이라고 썼냐면 여기 스프링이 있어서 띠용 하니까 이제 대략 같은 높이라고 그렇게 이제 쓴 거예요. 심판 청구하는 사람이 그렇게 쓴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심판관이 요거는 특정된 거다 라고 이제 판단을 했어요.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할 수 있다고 했어요. 됐죠? 요거는 그러니까 이 사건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특정된 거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요 관계 있잖아요. 후등록 특허랑 확인 대상 발명, 요 관계. 후등록 특허랑 확인 대상 발명은 실질적으로 동일해야, 그죠? 권리 대 권리 접근범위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다고 봤어요. 이게 후등록 특허랑 확인 대상 발명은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은 거예요. 후등록 특허는 높이가 같은 거고요. 확인 대상 발명은 높이가 대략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실질적으로 동일한지 동일하지 않은지를 어떻게 판단하냐면요. 구성의 차이가 생기잖아요. 구성 차이가 생김에 따라서 새로운 효과가 있으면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은 거고요. 새로운 효과가 없으면 실질적으로 동일한 거예요. 근데 높이가 같은 거랑 대략 같은 거랑은 이 구성이 달라짐에 따라서 새로운 효과 차이가 있대요. 여러분들 새로운 효과 차이가 있는 거 아시겠죠? 높이가 내부 컵과 외부 컵이 높이가 같으면요. 그냥 이게 피부 흡착력이 더 낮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건 확인 대상 발명은 여기 스프링이 형성돼 있어서 대략 같은 높이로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피부를 더 당길 수 있잖아요. 그 새로운 효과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권리 대 권리 접근 범위 아니고 그냥 권리 범위 확인 심판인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논점. 이 사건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랑 그러니까 이제 적법성을 통과했잖아요. 특정된 거고 권리 대 권리 접근 범위 아니니까 적법성 142조의 적법성 흠결이 없잖아요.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해야 되는 거잖아요. 권리범위 속부를 판단해 봤을 때 여기서 균등물의 이용 침해에 해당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권리범위에 속하지 않는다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됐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사실관계가 좀 많이 들어간 거여서 제가 이렇게 줄여놓은 거거든요. 사실관계까지는 여러분들 볼 필요 없어서 자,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여기 확인 대상, 아니, 특허 발명이 아까 뭐였어요? 내부 컵과 외부 컵이 다른 높이였어요. 확인 대상 발명은 뭐였어요? 동일한 높이였어요. 내부 컵과 외부 컵이 한 높이. 아니, 대략 같은 높이. 이 확인 대상 발명은 대략. 후등록 발명은 뭐였어요? 동일한 높이. 됐죠? 특허 발명은 아까 높이가 달랐잖아요. 내부 컵이랑 외부 컵이랑 높이가 다른 거고, 확인 대상 발명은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대략 같은 높이고, 후등록 발명은 높이가 동일했어요. 내부 컵이랑 외부 컵이 높이가 동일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에서 이 대략이라는 표현을 썼어도 특정된 것으로 봤어요. 이거 특정은 오케이. 그 다음에 확인 대상 발명이랑 후등록 발명이랑 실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아서 여기는 권리 대 권리 조건범위 아니에요. 그냥 권리범위 확인 심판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특허 발명이랑 확인 대상 발명이랑 이제 본안 심리를 하는 거잖아요. 본안 심리 했는데 균등물의 이용 침해 아니어가지고, 아니 균등물의 이용 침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각 심결 났어요. 그러니까 요거 마사지 장치용 진공컵 사건에 그 권리범위 확인 심판에 많은 논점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 잘 정리해 놓으세요.